안녕하세요, 청년항공입니다. 오늘은 다간 1080 간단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은 청년항공.
다간 1080 매뉴얼 제품 소개를 보면 이 충전기는 6셀 배터리 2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고, 특히 다간 1080은 고용량 배터리 충전을 위해 설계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간 1080 충전기는 급속 충전, 밸런스 충전, 그리고 저장이라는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를 사용함으로써 안전상의 이유도 보면 추가적으로 다간 1080은 과열보호, 쇼트 방지, 반대 극성으로 인한 사고 방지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앞쪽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첫 번째 화면을 보면 채널 1 디스플레이, 옆쪽에는 채널 2 디스플레이, 그 밑에는 조작 버튼, 밸런스 소켓, XT90 배터리 포트, 송풍구 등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뒷면을 보면 PC링크, 데이터링크, 파워 스위치, 쿨링 팬, AC 입력 단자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게 되면 신호음이 울리고 팬이 돌아갑니다. LED 화면이 아래와 같이 표시되는데, 첫 번째 배터리 타입, 두 번째 충전 모드, 세 번째 충전 전류, 네 번째 동기화 상태 등을 나타내 줍니다. 확정 시작 버튼 한번 누르면 이 정밀 충전 부분이 깜빡이게 되고, 이 부분을 세 가지 모드로 되어 있는데 정밀 충전, 장기 보관, 쾌속 충전 이런 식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저희 교육원에서는 정밀 충전으로 자주 사용하고요. 이제 확정 시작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여기 암페어 모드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확정 시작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개별 동작, 개표 설정 이 두 가지가 나오고요. 저희는 개별 동작으로 해서 이쪽 개별, 이쪽 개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제 깜빡임이 사라졌죠. 배터리 선을 장착 후 이제 시작 버튼은 이 확정 시작이란 부분을 2초 동안 쭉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용량, 전지 전압이 나오게 됩니다. 충전이 시작되면 용량, 전지 전압이 나오게 되고, 이 화살표 위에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셀 전압, 충전 전류, 시간, 전지 충전 용량이 나오게 됩니다.
충전 시작을 했을 때 이런 알람음이 울릴 수도 있습니다. 자, 밸런스선 연결 확인 요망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선이 제대로 안 꽂혀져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자, 정지 누르시고 다시 정확히 꽂은 후 확정 시작을 누르게 되면 충전이 잘 됩니다. 잘못된 장착 가겠습니다. 네, 방금처럼 충전기에 배터리를 장착한 상태 또는 파워 스위치가 켜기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콘센트에 코드를 장착 시 다간 1080 메인보드가 고장날 수도 있습니다. 꼭 주의해야 합니다. 올바른 장착 방법.